이름조차 못 쓰던 손이 10일 만에 다시 움직였다는 기적. 천잠원 and 천잠미네랄 누룩소금의 과학적 접근. 배경 이야기는 풍뇌졸중으로 쓰러진 분이 6개월 동안 글씨조차 제대로 못 쓰고 있었다. 그러다 천잠원과 천잠미네랄 누룩소금을 섭취한 지 10일 만에 이름을 천천히 다시 쓸 수 있게 되었다. 이건 단순히 좋아졌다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경계가 다시 반응했다는 명확한 증거다. 과학적으로 어떻게 가능했을까? 1. 천잠원 실크아미노산의 신경 재생 효과. 글리신, 세린, 아르기닌, 트레오닌 등은 신경세포막 구성과 신경 전달에 필수적. 특히 실크아미노산 중 글리신은 신경 안정, 신경 전달 물질 조절, 뇌세포 회복 및 재생에 기여. 일본의 연구에서는 실크아미노산 복합체가 신경세포의 재생과 시냅스 형성을 도왔다는 보고도. Neurochemistry 2018. 2. 천잠미네랄 누룩소금은 미네랄의 전기적 자극 기능. 뇌와 신경은 전기신호로 작동하는데 그 기본이 바로 미네랄 이온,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칼슘이 신경 자극 전달, 근육 수축과 이완, 혈류 개선에 결정적으로 관여하였다고 봄. 천잠미네랄 누룩소금은 단순한 정제염이 아닌 천일염 누룩발효로 미네랄의 흡수율과 작용성을 극대화한 기능성 소금. 정리해볼까? 뇌졸중 이후 뇌신경 회복이 매우 더뎠던 사례자. 천잠원이 공급한 아미노산 신경재생의 재료, 천잠미네랄 누룩소금 신경자극을 위한 전해질 기반 제공. 이 둘이 시너지를 이루어 신경회복, 근육 반응 재활의 첫발을 10일 만에 보여준 것. 감동 포인트. 이름을 못 쓰던 손이 다시 내 이름을 써주었다는 것. 이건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몸이 다시 나를 기억한 순간이었다. 결론. 신경은 회복된다. 단 필요한 재료와 전기적 자극이 함께 공급되어야 한다. 그걸 실현할 수 있는 조합이 바로 천잠원 천잠미네랄 누룩소금.